틈이 생기면 널 부르겠다. 틈이 나면 너를 부르겠다. 어, 벨릭스가 바울에게 이 말을 하고 나서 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허송세월합니다. 그 이십육 절에 보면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서 같이 이야기는 했는데, 이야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지는 않았습니다. 예수 믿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없습니다. 이야기, 이야기하고 그리고 영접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겁니다. 새해를 맞으면서 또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어, 들을 때 어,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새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그것은 귀에 울리는 소리에 불과한 것이죠. 고통을 신앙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고통이 믿음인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다른 겁니다. 다른 거예요. 시간을 들이고 또 노력을 쏟고 이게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들었을 때 감동하는 것, 그게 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자기를 속이는 거라는 거예요. 아주 착각하기 쉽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도 우리는 이게 찔림이 마치 구원이냐, 어우, 저, 안 되겠구나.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해서 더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나의 길을 돌이켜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의지와 결심, 그리고 행함이 믿음이지, 마음의 찔림을 받는 것, 두려워하는 것, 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처럼 두려워하긴 했습니다. 두려워합니다. 어, 이 벨릭스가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벨릭스는 총독입니다. 그리고 그 십여 년 가까운 생활 동안 아주 관록이 붙어가지고 유대인들 제압하는 데는 아주 일가견이 있는, 유대인들을 그냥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이 피지배국에 대한 아주 강압적인 그런 삶의 태도를 봐서 그가 두려울 게 없는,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말씀을 들으니까 두려워졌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을 때 두려워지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겁니다, 그건. 그래서 감정이, 요, 감정이 요동치는 거지 그게 신앙의 전부가 아닌데, 우리는 말씀 듣는 것으로 다 하는 경우가 있다. 말씀 듣는 것이 다다. 말씀도 하도 안 들으니까 말을 듣는 것이 그게 목표인, 말씀을 듣게 하는 것. 말씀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천금 같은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이 년 동안 성경 교사를 붙여주신 거예요. 교사 중에 교사 아닙니까, 바울? 정말 최고의 사도잖아요. 온전한 믿음의 지도자죠. 사도잖아요. 우리의 표상이잖아요. 예수님 말씀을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온전하게 해석해 주신 귀한 선생님이 어디가 있습니까? 정말 귀한 분이잖아요. 그런데도 그 이 년 동안, 우리에게 만약 이 년 동안 바울을 붙여주셨다 그러면 지구를 두 번 들었다 놨다 할 것, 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하늘을 찌를 겁니다. 결코 요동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날마다 기쁘고 날마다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그렇게 신앙생활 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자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로 충만함으로 매 순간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잔인하고 교활한 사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 욕정에 끌려서 탐욕스러운 부정한 결혼을 한 자, 음란한 자. 유대인들에게 피해 대학살은 시기시기마다 있었습니다. 피해 대학살이 있었지만 특별하게 이 벨릭스 총독 시절에 얼마나 학살이 심했으면 그가 피해 대학살의 그 한 가운데 있는 인물이다 라고 여겨질 만큼 그는 정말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돌이켜야 되죠. 돌이켜야 되지 않습니까? 주의 말씀을 들었으면. 근데 오해를 한 거예요. 장차 오는 심판, 이 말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안일하고 나태하게 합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오늘, 오늘 오후에, 아니 오늘, 오늘 오전 중에 악을 심판하시겠다. 무절제를 심판하겠다. 불의를 심판하시겠다. 하나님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도 다시 한번 재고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가 지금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더욱 경성하여서 깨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하루 온종일 뭐 그 시간까지 최선을 다할 겁니다. 경건하고 거룩하게 말씀 읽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삼, 세 시, 세 시간 뒤에, 뒤에 이 지구가 폭발한다, 멸망한다, 혜성이 부닥쳐가지고 지구의 삼분의 이가 소멸된다. 짐승, 뭐 자연환경 다 파괴되고 지축이 뒤, 뒤틀리고, 성경 베드로 사도는 분명히 말하거든요. 체질이 녹아내릴 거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건데? 아마 집에 안 갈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가 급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앙망하면서 갈망으로 기대해야 되지.
의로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고, 그래서 절제하고, 그래서 장차 오는 그 심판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 행동거지를 살피는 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약속이고 말씀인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지금 당장 아니니까 오해한 겁니다. 장차 오는 심판이니까 오해한 거죠. 그래서 심판을 피하, 누가 피하라고 하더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뿌리에 지금 도끼가 놓여 있는데 너희가 지금 잘려서 지옥 불에 던져질 건데, 추수 때에 알곡은 아버지의 창고에, 가라지는 베어서 지옥불에 소멸될 텐데, 누가 이 말씀, 우리 속담에 참 딱 좋은 말이 있더라고요. 아랫돌 빼서 윗돌 개듯이 임시 방편으로 살지 말라는. 장차 오는 그 심판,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책이 있습니다. 책을 썼습니다. 책이 나왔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뭐라고요? 정의가 아니라고요. 지연된 정의. 사회에도 그런데 말이에요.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말하는데, 그러면서 뭐, 뭡니까? 헌법 이십칠 조 삼 항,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우리 헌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뭐 해야 된다고요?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다. 권리입니다. 그건 권리입니다. 그런데 그 권리를 유기하는 것, 방기하는 것, 이것은 국민된 의무가 아닌 거죠. 누구는 재판을 지연시킬 수 있고, 대통령부터 포함해서 야당 대표에 이르기까지 누구는 재판을 피해갈 수 있고, 가난하고 힘없는 국민들은 어떻게 그렇게 한 주에 그냥 막 세 번씩 불러가지고 재판장에 서서 비, 비참하게 내가 피, 피해자인데 피의자가 되어가지고 나를 보고 네가 그렇게 얇은 치마 입고 다녔으니까 그런 일이 발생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하고, 말도 은근하게 비꼬듯이 말. 젊은 판사인데 나이 지긋한 분들한테도 그냥 반말 툭툭 던지듯이 말이 짧습니다. 악한 거죠. 우리 이 오래 참으신 하나님을 오해하여서 만홀히 여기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마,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벌써 지구 인구의 삼분의 이쯤은 죽였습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을 우리가 죽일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음란한 눈으로 바라볼까요? 얼마나 많은 것들을 탐욕의 눈으로, 정욕의, 정욕의 눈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그렇게 대할까요?
너무 잔인하게 유대인들을 진압하다가 유대인들이 도저히 못 살겠다. 그래가지고 황제한테 직접 고소를 합니다. 그때 하필이면 글라우디오 황제가 이제 퇴임하고 다음 네로 황제가 네로, 네로 황제가 등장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아닌데 로마가. 그런데 친구, 총독은 소환됩니다. 그리고 사형을 언도받습니다. 형이 간절히 중재하는 바람에 사형은 면하고 추방만 당하게 돼요. 추방만. 폼페이 근처에다가 아주 근사한 별장을 가지고 셋째 부인이었던 드루실라와 함께 아들 하나 두고 노년을 편안하게 살 줄 알았죠. 그런데 웬일입니까? 칠십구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주후 칠십구 년 팔월 이십사일 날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면서 거기서부터 십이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거든요. 폼페이가. 화산의 그 진원지부터 베수비오 화산부터 폼페이까지는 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화산이 폭발하는 거 보면 그 시간에 시간을 그래도 적어도 십이 킬로미터까지 날아올 거니까 얼마든지 피할 시간이 되거든요. 돈도 있지, 물질도 있지, 야심차지. 그러니까 식구도 아주 단촐하니까 신속하게 도망갈 수도 있잖아요. 살지 못했습니다. 죽었습니다. 이천여 명이 몰사했는데 어디 그 폭발한 그 산, 그 산은 불의 신을 섬기는, 폼페이오가 불의 신을 섬기는 도시거든요. 불의 신, 불칸. 신, 신 이름도 딱 우리 어떻게 불칸, 불칸이라고 하는 신이 불의 신입니다. 불, 불칸이라고 돼 있잖아요. 어, 우리 한국어하고 똑같이 그냥 불이라는 말이 앞에 붙어 있잖아요. 그 축제일 날입니다. 팔월 이십사일이. 불의 신을 섬기는 날, 아주 음란하게 섬기는 날. 그 폼페이의 유적지에 가보시면 어쩌게 이렇게 술집이 많은지. 가정집보다 어, 어떻게 이 조그만 공간에 한 이천 명 사는 도시 휴양지거든요. 그런데 술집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술 만취한 다음에 반드시 이 차로 삼 차로 가는 곳은 매음 매춘한. 아예 벽화로 새겨놨어요. 성행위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자극적이다. 아주 짜릿하다. 해가지고 가서 그게 돈 더 내면 그, 그, 그 성행위를 받을 수 있는. 눈 뜨고 볼 수가 없어요. 이 아주 악한 그런 곳에서 그냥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셨어요. 화산재만 무서운 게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유독가스가 훨씬 신속하게 퍼지거든요. 유독가스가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해군 사령관이었던 이 플리니우스가 그, 그 폭발하는 그 현장 가까이 있어서 마침 그래가지고 그 폼페이에 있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배를 구조대를 출발시켰는데 본인 정, 불만 무서워했지 가스는 생각하지 못해가지고 가스에 중독돼서 죽었거든요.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그 옆에서 지켜봤던 열여덟 살짜리 조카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해서 지금 남겨있어요. 역사책 남겨져 있습니다. 폼페이 최후의 날이라고 하는 소설까지 나올 정도로, 영화까지 그렇게 나올 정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닌데 우리가 더더욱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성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이고 은혜 받을 때이고 구원의 날입니다. 구원의 날인데 온 세상이 지금 잠에 취해 있는 거예요. 잠에 취해 있습니다. 어, 나아만 장군을 고쳐줬는데 그 나아만에게서 뭔가 떨어질 것을 기대하면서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뇌물을 받는, 손 벌리는 것처럼 이게 도대체 이, 이 악한 일을 한다. 열왕기상 오 장 이십육 절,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온 세대를 향해서 지금 나라는 휘청거리고 있는데 어떻게라도 돈을 더 받아낼까 해가지고 오직 인생의 목적이 돈인 것처럼 엘리, 엘리사 선지자는 게하시에게 이렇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열왕기하 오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서 네 자손에게 미치리니 영원토록 미칠 거다. 영원토록 미칠 거다. 나병이 너의 자자손손 계속 발현될 거다. 끔찍한 인생을 살게 될 거다. 무서운 경고죠. 사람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서 바울을 지금 구류하여 둘 때냐. 주의 종들을 구류해 두지 마라. 주의 백성들을 가두지 마라. 주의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지 마라. 주의 백성들을 실족하게 하지 마라. 더욱 우리 믿음의 형제들에게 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잘하셔야 됩니다. 다른, 다른 사람 없습니다. 형, 믿음의 형제를 더욱 잘하셔야죠.
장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찔림이 구원인 줄 착각했습니다. 두려운 것으로 다였습니다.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행함입니다. 믿음에 근접한 삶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믿음에 근접한 삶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믿음에 유사한 행위를 믿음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의 말대로 그는 죽을 때까지 틈을 얻지 못했습니다. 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새롭게 공사하고도 다음 해에 벌써 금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데, 아무리 완벽한 공사라도 금이 보이고 하자가 보이잖아요. 아파트 그 대기업에서 삼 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삼십칠 층까지 쌓아 올렸는데 이사하기 한 달 전에 하자 보수 기간 설정해가지고 이번 두 주 동안은 오셔가지고 꼼꼼하게 주인의 눈으로 판단해 주십시오. 저희가 보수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자 보수 기간이 정식 공정에 들어가 있잖아요. 아무리 완벽해도 틈이 있게 마련. 사탄은 그 틈을 노리거든요. 오늘 믿음의 백성들 청아한 내일 모레 이제 급하게 막 십 도까지 영하 내려가는 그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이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틈새가 발견돼서 사탄이 거기를 틈타고 들어오지 아니하도록 믿음의 장벽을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틈만 나면, 틈이 나면 주를 더 섬기겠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 이번에 딱 대학에 합격해주면 하나님 앞에 정말 감격하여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나중에 조금 더 우리가 더 뭐 끝, 이 일만 끝내면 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총이 믿음의 백성들에게 오늘도 충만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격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